안녕하세요. 시공조아 이 팀장.
김재환입니다.
네, 여러분. 지난 9월에 저희가 신촌에 방문해서 공사 한창 진행 중이었던 텅 빈 건물을 이제 보러 왔었어요.
네. 네.
그런데 90% 정도 이제 완공이 거의 다 됐다고 해서 저희가 현장을 찾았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저희가 현장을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추천 업종부터 좀 이 건물에 어떤 것들이 좀 들어가면 좋을지 저희가 전문가분을 모시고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완공이 90% 됐으니까 어떤 업종들을 저희가 컨설팅을 통해서 추천해 드렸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있는 이쪽 신촌 요 먹자 라인 같은 경우가 요 세로 라인 같은 경우가 저 가로 라인에 비해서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이냐면은 저 가로 라인 같은 경우는 정말 저녁 때만 소비층이 오는 라인에 좀 한정이 돼 있어요. 근데 저희가 있는 요 세로 라인 같은 경우는 주간에도 소비층들이 이제 꽤 다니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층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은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편의점이나 오락시설이라든가 이제 요런 부분들, 또 아니면 어떤 음식점들, 커피 전문점, 뭐 디저트 전문점 요렇게 좀 들어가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2층이나 이제 3층 같은 경우는 주점 관련된 혹은 양식에 관련된 뭐 비스트로 전문점이라든가 요런 업종들이 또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3층 같은 경우는 위에 같이 또 루프탑과 같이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와인바라든가 이렇게 테라스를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점들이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도와드린 부분들이 상권과 입지에 맞춰서 또 건물 면적에 맞춰서 들어오면 좋을 만한 업종 프랜차이즈들의 제가 또 이제 입점 제안을 또 같이 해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또 많은 또 입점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사실 손이 여러 가지 많이 가는데 리모델링 하고 나서도 이런 부분들까지도 책임져 줄 수 있는 리모델링 이제 회사라는 것이 또 어떻게 보면 저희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요, 이제 건물을 조금 세밀하게 살펴보면서 도대체 어떻게 리모델링 되었는지, 어떻게 변신하게 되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입구 앞으로, 건물 앞으로 왔는데요.
네. 네.
외관부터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을 칼라서스, 그리고 요 파사드 처리를 했어요.
네.
비가 조금 덜 들이치는 구조로.
네.
칼라서스 소재는 저희가 즐겨 쓰는 소재인데, 이유는 좀 오래 지나도 녹이 잘 안 나요.
네. 녹이 안 난다.
녹이 아예 안 난다고 보셔도 되고요. 좀 더 유지관리 차원에서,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좀 더 저희가 예쁘게 뽑아드리고 싶고, 또 저희는 금속 공장을 자체 공장이 있으니까 단가적으로 남들이 하는 철판이지만 저희는 서스로 똑같은 단가로 해줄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 저희가 특화를 시킨 것 뿐이고요.
쉽고. 그쵸. 자체 공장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laughs>
1층 설명에 의해서 2, 3층 설명을 조금 이어서 드리자면, 건물주분께서는 아주 시원한 통유리 창을 원하셨어요.
아, 완전 다.
네.
네.
근데 너무 너무 시원한 통유리 창은 좀 이 거리에 좀 안 맞아요.
네.
대로변에 통유리 창이 보통 어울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너무 바로 이렇게 시선에 좁은 골목에서 2, 3층이 너무 노골적으로 보이는 건 별로 추천 안 해요.
아. 훤히 보이면,
근데 그렇다고 그러면은 썬팅을 좀 하면 되지 않냐 라고 하면은 또 영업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인테리어를 예쁘게 쓰면 드러내야 되는데 그게 또 가려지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의 창호를 추천드려서 진행을 했고, 주변 건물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거리가 간판 전쟁이에요.
네. 맞아요.
이 건물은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간판끼리 어떤 전쟁이 너무 이렇게 와닿아가지고 간판짜리를 배려한 어떤 디자인으로 뽑았고, 여기서 롱 브릭 타일이 보이는 요 우측면은 사실 임대 공간은 아니에요.
네. 네. 네네. 오.
뒷공간이 비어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저는 건물이 작아 보이는 요소라서 저희가 건물이 커 보이게 가려졌어요.
아. 네. 오.
저희가 이제 에어컨 실외기라든지 어떤 전기 시설들을 이 뒤에 조금 집중적으로 배치를 했어요.
오.
네.
아, 그런 것들은 딱 가려지면서 건물을 외형적으로 봤을 때 더 크고, 네, 멋지게 정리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가요, 이제 다른 층 내부로 좀 들어가서 면밀히 살펴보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1층 내부로 좀 들어왔는데요.
네.
지금 공사가 이제 90% 정도 마무리됐는데 좀 정신이 없지만 여기 지하로 연결되는 부분이 또 포인트가 된다고 해서 저희가 또 보러 왔어요.
네. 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네. 지하가 상태가 안 좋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지하를 환기가 되게 오픈을 트고 1층 매장이 사이즈가 작으니 지하까지 손님을 묶어서 받을 수 있게 세입자를.
네. 묶어서.
그리고 근데 이제 지하 상태가 워낙 안 좋아서 조금 회의적이셨어요.
오. 네.
왜냐면 이미 제가 이 현장에 왔을 때는 물이 막 무릎까지 차 있었어요.
헉, 진짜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걱정으로 나중에 그럼 세입자가 문제 생기면 어떡하냐, 그런 걱정 때문에 소극적이셨는데 다 지금 해결해서 최근에 이제 비가 왔을 때도 문제 없는 것까지 체크를 하고, 또 비가 설사 들어오더라도 그걸 빼내는 장치까지 다 완료를 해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하를 자신감 있게 지금 세입자들한테 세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네. 오. 진짜 거의 포기 상태였던 지하 공간을 리모델링 통해서 또 새로운 수익을 또 창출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저희가 좀 살펴봤고요.
네.
저희가 그러면 다른 층들도 좀 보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3층으로 실내를 좀 들어왔는데요.
네. 네, 네, 네.
일단은 통창으로 되게 원하셨잖아요.
네.
그쵸?
지금 저희 건물도 저 맞은편의 건물들처럼 그냥 사무실 수준의 그냥 일반 창 사이즈였고, 저희는 이제 통창으로 바꿨습니다.
네. 네. 맞아요.
바꿔서 좀 이렇게 개방감을 줬고, 천정도 조금 낮은 감이 있어서 천정도 깨끗이 철거하고, 이런 배전함으로 배전하면서 오는 전력공사에서 건물에 인입해 주는 것까지는 저는 쓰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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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기서부터 모든 선은 새로 교체. 그래서 이 배전함도 새로 교체.
새로 교체.
그리고 조명은 또 인테리어 과정에서 철거할 수도 있어요, 분명.
네.
디자인적으로 그 본인들 매장의 스타일이 아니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간소하게, 비용을 크게 안 써서 간소하게.
최대한 간소하게. 네.
왜냐면은 어쨌든 누군가 구경을 해서 이제 임대를 목적으로 왔는데 어두컴컴하고 지저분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좀 밝은 느낌 정도를 살릴 수 있는 정도로 간소하게 하고, 콘센트도 안 합니다.
네.
콘센트도 별도로, 콘센트 위치를 저희가 열심히 잡아봤자 매장 공사를 하면서 위치가 다 흔들려요.
아.
네, 그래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전기 공사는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딱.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간혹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이제 사실 여러 미팅을 하시잖아요, 클라이언트 분들도.
네, 네.
근데 그러다 보면은 견적도 뭐 대충 받아보실 거고.
네, 네, 네.
근데 그럼 전기도 위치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니고 추가로 이런 거 거기는 하라고 하던데 왜 여기는 안 하냐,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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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이 있다라면 요 정도까지면은 충분하다라는 어떤 기준도 드려야 돼요.
네.
클라이언트가 말씀하신다고 해서 다 이제 들어드린다고 생각하면은, 왜냐면은 이런 리모델링에 세입자를 받으시는 게 기준을 잘 모르시니까 그런 거를 충분히 설명드리고 소통하고 오케이 하시면 그거에 맞게 그냥 저렴한 견적으로 마무리 해놓고 그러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 무조건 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옥상으로 좀 올라가서 옥상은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옥상으로 올라왔는데요. 와, 지난번이랑 너무 달라요, 느낌이.
네, 네.
일단 이 벽체부터 영롱 쌓기, 그리고 이쪽 그냥 무너져가는 건물이었던 것 같은 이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대변신을 했습니다.
네. 네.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대표님.
네. 벽체를 올릴 것이냐 낮출 것이냐 저희가 고민을 한참 했어요.
네. 네.
건축주 분과 여기 현장에 서서 건물이 좀 작으니까 좀 커 보이고 그러니까 확 트인 시선을 확보를 해서 낮추길 원하셨는데 이 주변 건물 상태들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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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적어도 우리 안에서만큼은 아늑하게 여기서는 좀 누릴 수 있게 우리가 시설을 해놓자라고 해서 높였어요.
네. 네.
높였는데 너무 막히면 답답하니까 저희가 많이 쓰는 이제 영농 쌓기 기법으로 해서 외부에서만큼은 예뻐요. 그리고 안에서만큼은 좀 프라이빗한 연출을 줄 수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쪽 맞은편에 보면 창문이 하나 있고 입구가 두 개 있는데요.
네. 네.
요 입구는 이제 올라오는 입구, 여기는 싱크대하고 배수대들이 설치가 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저쪽은 저는 창고, 마찬가지로 되게 소중하게 허가받아 있는 정식 면적. 그래서 이어서 이제 올라와서 이쪽 뒤쪽으로, 네, 이쪽 뒤쪽은 공간을 좀 넓게 뽑았습니다.
네. 여기 공간이 되게 널찍하게.
여기도 뭐 테이블이나 야외용 소파들을 놓고 충분히 손님들을 받거나 손님들을 초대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됩니다.
네. 오! 네. 요거는 그러면 지금 도장한 건가요?
네, 요거는 저 벽돌이 아니고 벽돌 타일.
네.
네.
아, 벽돌 타일.
그리고 영농 쌓기랑 세트로, 예, 똑같은 자재를 구해서 벽돌과 영농 쌓기는 타일로 안 되니까 벽돌로 쌓았고 여기는 벽돌을 붙였는데, 제가 여기는 붙이는 걸 왜 선호하냐, 단열을 좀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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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붙이게 되면.
아.
그냥 쌓으면 단열을 하기가 좀 애매해져요. 왜냐면 많이 좁아지죠.
네.
그래서 단열재 붙이고 그 위에 타일을 붙이면 결과론적으로 단열을 한 건물이 되니까 예, 좀 뭐 동파라든지 어떤 위험에서 좀 벗어나는 상황이 되죠.
네. 그쵸. 네. 네.
네네.
그쵸. 여기 주방시설이 이제 들어가고 그러면은 동파의 위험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이제 전반적으로 아래부터 위까지 이렇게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도대체 공사비가 실제적으로 얼마가 들어갔는지 아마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자, 얼마나 들었을까요?
여기 공사비는 3억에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인데요.
네.
누수라든지 지하에 대한 어떤 문제점들, 이렇게 건물이 예뻐지는 역할보다 이 건물을 재정비하는 불법적인 요소들도 꽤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요번에 싹 다 정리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눈에 크게 안 보이는 영역들이 있었는데 사실 그게 좀 반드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그런 것들을 싹 해결을 다 했어요.
그쵸. 네.
구조적인 보강, 그 누수 관련된 것들, 그리고 불법적인 사항들.
네. 네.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유지가 됐으면 세입자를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고요.
네.
세입자분들이 사업자 등록증이 안 나올 수 있는 상황까지 있었어요.
오.
뭐 소방법규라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많아서 그런 부분은 이번에 싹 같이 해결했기 때문에 좀 눈에 안 보이는 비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이구. 네.
예.
하지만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시공을 했고요.
네.
9월쯤에 저희가 좀 와서 방문을 했는데 이렇게 공사를 하는데 며칠이나 좀 걸렸어요?
네.
몇 개월 걸렸을까요?
말씀하셨다시피 어떤 이제 비도 한번 맞춰보고 뭐 소방 법규도 한번 챙겨보고 하다 보니까 뭐 좀 예상치 못했던 것들이 나오다 보니까 시간은 조금 더 걸렸습니다.
네.
네.
아, 네. 자, 그러면요. 저희가 이렇게 리모델을 했는데 건물의 가치 상승 얼마나 예상하세요?
지금 최저 월 1200에서 1500 정도 세팅으로 될 걸로 보고 있어요.
네.
지금 되게 많은 분들이 와서 보고 계신데 저는 충분히 그렇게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최저 뭐 1200으로만 세팅이 돼도 40억대 한 뭐 중후반 시세를 받으실 수 있는 상황이 되세요.
네.
근데 거기다 1500으로 세팅이 되면 뭐 50억도 되겠죠?
그쵸.
네네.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건물주분께서도 처음에는 아유 뭐 1,000만 원만 받아도 좋겠어요 하셨는데 완료된 걸 이제 보시고는 자신감이 생기셔서 지금 그 상태로 계속 내놓고 계세요.
네. <laughs> 그쵸.
네네. 곧 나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진짜 뭐 다른 건물들 보러 오셨다가도 저 건물 뭐지? 저 건물 신축이에요?
네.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오히려 마음이 이쪽으로 막 기우시지 않을까 <laughs> 네, 싶습니다.
네.
저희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건물 리모델링 이제 솔루션뿐만이 아니라요. 저희가 상권, 입지 분석 등을 통해서 더욱더 특화된 리모델링 솔루션을 드리고 있으니까 내 건물도 그렇게 솔루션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무료 컨설팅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